자, 보자. 자기력이라고 적고, 자기력이라는 거는 전류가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이야. 이거 중요하다. 한번 봐봐. 어떤 거냐면, 봐봐. 내가 도선을 그릴게. 도선이야. 도선이야. 아이고. 자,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 자, 이쪽으로 흐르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장이 어떻게 박혀 있냐면, 자기장이 자, 이렇게 박혀 있어. 이게 무슨 표시라고 했지? 다시 복습 한번 해보자. 복습. 자, 자기장을 표시할 때 봐봐. 우리는 화살로 표시해. 자, 봐봐. 화살이 끝이 이렇게 생겼지? 아니? 그럼 우리가 이쪽을 바라봐. 나 쪽으로 튀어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이니? 여기가 과녁이니까 이렇게 보여. 맞지? 그 다음에 내가 이쪽으로 봐. 그러면 어때? 나로부터 멀어질 땐 요 화살표가 지금 사실은 이렇게 생긴 거야. 그치? 맞니? 그래서 어떻게 표시한다? 이렇게 표시해. 지금 그렇다는 얘기는 봐봐. X자는 내 눈에서 어떻게 되니? 멀어지고 있지. 지금 무슨 얘기야? 칠판 쪽으로 콕콕콕콕 박히고 있다는 뜻이야. 이게 지금 자기장의 방향이야. 자, 이럴 때, 자, 봐봐. 지금, 자, 씁시다. 우리, 자, 왼손 법칙, 왼손 또 오른손 둘 다 할 건데, 자, 봐봐. 왼손은 뭐냐면 봐봐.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봐봐. 엄지, 검지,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손가락을 다 직각으로 만들어. 이렇게. 자, 그럼 봐봐. 내가 그려볼게. 지금 이렇게. 자, 왼손이야. 자, 얘가 엄지. 맞아? 그 다음에 이게 검지, 두 번째 손가락, 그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은 이렇게. 맞니? 그래서 나머지 손가락은 이렇게 돼 있어. 즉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와 두 번째도 직각, 그 다음에 두 번째와 세 번째도 직각, 그리고 뭐야? 첫 번째와 세 번째도 직각. 각각 세 개를 다 직각으로 만들었을 때 뭐다? FBI야, FBI. 이렇게 외워. F는 뭐야? 힘. 포스, 자기력이란 뜻이야. B는 뭐야? 자기장이야. 그 다음에 I는 뭐니? 전류야. 지금 요거 한번 따져볼게. 자, 봐봐라.
항상 요 봐봐. F와 B와 I, 즉 뭐야? 힘과 자기장과 전류는 항상 삼형제야. 삼총사란 말이야. 항상 붙어 다녀. 셋이 항상 존재하지 둘만 있고 하나가 있을 수는 없어. 즉 무슨 얘기야? 삼위일체야. 자, 봐봐. FBI지. 자, 해볼게. F를 몰라 지금. B는 뭐니? 박히고 있지. 그 다음 I는 위로 올라가지. 그럼 힘 어디로 받을까? 요거지. 그래서 FBI라서 이쪽으로 힘 받는다. 무슨 얘기냐면 표시하자. 요 힘은 이 도선은 F로 힘을 받아. 무슨 얘기냐면 봐봐. 지금 요 안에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르고 있다는 거는 자유전자들은 어디로 가고 있는 거니? 밑으로 내려가고 있을 거야. 근데 얘들이, 요 자유전자들이 어떻게 각각 어디에서 자기장이 걸려있는 곳에서 자신들이 움직이면서 전류를 만들어낼 때는 각각 힘 F를 받는다고. 요 힘 small f라고 하자. 각각의 힘들을 받는데 요 힘들의 합이 뭐야? 전체적인 큰 F 전체 힘이야. 그래서 어때? 요거는 봐봐라. 도선을 실험 많이 할 거야. 대학 가서도 그렇고. 자, 봐봐. 전류 도선을 자기장 속에 넣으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위 옆으로 가. 뭐를 받아? 힘을 받아. 요 힘이 뭐다? 자기력이다. 어디에서 받는 힘? 전류가 뭐? 전류가 어디에서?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 뭐다? 삼위일체 전류 자기장 힘은 항상 같아. 항상 같이 존재한다고. 자, 오른손으로 해볼게. 왜 오른손으로 하냐면 이게 우리가 손이 뭐니? 이게 지금 거울상이지? 거울상이란 말이면 안 겹쳐져. 어때? 거울면으로 겹쳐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게 돌릴 때 이게 또 돌리기 힘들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왼손 말고 오른손 쓰면 돼. 요거는 봐봐. 그려줄게. 얘를 오른손 봐봐. 엄지야. 그 다음에 위에서 본 거야. 위에서. 아이고, 위에서 보면 좀 그렇겠다. 이쪽으로 그리자. 자, 이렇게 그릴까 그러면? 오른손인데 봐봐. 봐봐. 얘는 얘가 B야. 요 방향이. 즉 이쪽이 B라고. 자기장. 그 다음에 뭐? 이쪽이 전류야. 그랬을 때 봐봐. 내가 자기장을 푹 찔러. 전류 방향 잡아. 그러면 어디서 장풍 나와? 중국 영화 같은 데 보면 손바닥에서 장풍 나오지? <laughs> 그래서 이거 손바닥으로 나오는 힘. 이게 힘이야. 이거 한번 해볼까? 지금 봐봐라. 아까 우리 왼손 법칙 쓸 때는 봐봐. FBI니까 어때? 봐봐. B, F, B, B 잡아. 그 다음에 I 잡아. 그 다음 F 이쪽이었지. 요걸로 한번 해볼까? 푹 찔러. B 잡아. 전류 방향이지. 그럼 F 방향으로, 손바닥 방향으로 자기 힘 나가지. 자기력. 똑같아. 두 개 같이 정리. 자, 그래서 봅시다. 우리 자기장 B는 앞서서 뭐라고 배웠니? 뭐를? 일정 면적에서, 맞니? 존재하는 자속의 수라고 배웠지. 자속 무슨 얘기야? 봐봐. 어떤 일정 면적이 있어. A라는 일정한 면적이 있는데 단위 면적당 얼마나 많은, 이 색깔을 이걸로 해줄까? 자, 위에 거랑 비슷하니까 이걸로 하자. 봐봐. 단위 면적당, 요 단위 면적당, 맞니? 뭐가 튀어나오니? 자기장이 존재할 때는 요 자속들이, 자, 자기장 이 면적을 뚫고 가지. 이 직각으로 뚫고 갈 때 자속의 수가 몇 개니? 자속의 수가 4개였어. 자, 그러면은 면적이 예를 들어서 2cm 제곱이라고 할게. 그러면은, 2m 제곱이라고 할게. 2m 제곱 속에, 맞니? 뭐가? 자속의 개수가 4개니까 1m 제곱당은 2개. 그래서 그때 자기장을 2테슬라라고 하지. 맞니? 이때 중요한 건 뭐야? 요 면적을 뚫고 가는 자속이 서로 수직이어야 돼. 맞니? 우리 이런 식으로 자기장을 정의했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자기장을 배웠을 때 자기장의 정의는 단위 면적당, 왜 이거는 밀도 개념이니까 면적이 2배가 되더라도, 맞니? 2배가 되더라도 어때? 자기 선속도 그럼 몇 개 되겠니? 2배가 되겠지. 8개가 되겠지. 맞니? 결국 같은 거야. 그래서 어때? 단위 면적당 뚫고 나오는 자속의 수를 자기장이라고 했는데 사실 요 정의는 뭐냐면 이 자기장은 이게 사실은 정확한 정의야. 힘을 받는데 어떤 힘을 받냐면 여기서 봐봐. 지금 봐봐. 요 자기장 구간을 내가 만들게. 요 자기장 구간 속에 도선이 몇 센치짜리? 도선이 L, 길이 L만큼 잠겨 있고 그때 전류 I가 흐르고 있을 때 이 힘을 F를 받지. 그럼 어떻게 정의를 내리면 되겠니? 이 자기장이라는 건 사실 받는 힘이야. 힘인데 그냥 받으면 안 되지. 도선이 전체 중에서 얼마만큼 잠겨 있어? L만큼 잠겨 있으니까 단위 길이로 나눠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전류가 많이 흐를 수도 있고 적게 흐를 수도 있으니까 기준을 맞춰줘야겠지. 자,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식이 나온다. 이거 외워야 돼. 자, 봐봐. 여기에서 뭐가 나와? 우리 많이 했지? 자속은 뭐 곱하기 뭐? 자기장 곱하기 면적, 또는 자기장은 뭐를? 자속을 뭘로 나눈 거야? 면적으로 나눈 거. 또 하나 더. 여기에서 요거 자기장은 뭐를? 힘인데 받는 힘, 자기력이 언제? 길이 L만큼, 요거는 도선 길이야. 전체 도선이 아니야. 자기장 속.
그 다음에 I는 전류야. 얘를 통해서 뭐를 할 수가 있니? F, 자기력은 뭐다? B, I, L이다. 이거 되게 중요해. 다시 뭐가? 전류가 세지면 세질수록 또 뭐가? 도선의 길이가 자기장에 당겨있는 도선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자기장이 세면 셀수록 받는 자기력의 힘도 세단 말이야. 이거지? 다시 적어줄게. 자기력 B는 자기장, I는 전류, 얘는 자기장 속 도선 길이. 됐니? 여기까지 정리.